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옥장입니다. 옥장 하우스 잠깐 보여드릴까 해요. 컴퓨터가 굉장히 많죠. 이런 각도에서 보는 거실은 처음이죠. 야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감이 안 나요!
The sun's going down as I
지금 열심히 포장하고 계시는 분들.
feeling alive. I love being by your side, it makes me shine. We got one summer, so let's make it count. You make me
네, 컴퓨터는 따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삿짐 센터 분들이 고가의 이런 장비는 옮기는 거를 두려워하시는 것도 있고, 저도 괜히 망가지면 찝찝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 차로 직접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트렁크는 꽉 찼고요. 얘네들은 이제 그래픽카드 같은 비싼 것들, 여긴 자리가 없고요. 뒷좌석은 이미 어느 정도 차 있습니다. 저기를 안 닫고 왔네. 미쳤나봐. 세 개가 들어올 거 있고, 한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두 개 이렇게 두면 되겠네. 아, 아, 와, 작은 거 두 개 더 넣어야 됩니다. 자리가 되나? 아, 아, 빡세다. 아, 와, 이사 한 번 하기 진짜 힘드네요.
야, 이건 정말?
We've had this conversation, and you seem to agree with me. But when there's complications, you withdraw and leave me to be. When there's a problem, you become like a wall. And every time I trip, it's a free fall. Why don't you help me the way I help you? You don't have to save me, just be my parachute.
갑자기?
물이요? 여기 정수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콜라 잡수고 하세요.
음.
여사님, 유독 이렇게 생긴 게 더 깨지기 쉬워가지고 얘는 조금 한 겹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 쌌습니다, 그렇게.
저거 저 위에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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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게.
네.
저기, 배 타고 온 거요? 비행기 타고 온 거요?
저요?
어... 제가요?
아니, 그거.
아, 이거요?
응.
그런가? 그냥 한국에서 팔던데요.
안 깨지게 잘 싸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컵이 좀 얇네요.
그죠?
얇.
한 겹 더 해주세요.
이게 쌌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또 헹궈서 넣으면 될까요? 이미 포장하셨나요?
이분.
I finally stopped running now. With you, I found my peace somehow. Let go of every thought that was holding me back. Yeah. I'm in love with you in every way. That joy you give me every day makes me forget that I was troubled before. Don't know if I'm dreaming, I'm sleeping.
그리고 지금은 관리비 정산하러 가야 됩니다. 음, 오늘 나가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사용료랑 이번 한 달 이사하는 날까지 사용한 관리비, 수도, 가스, 전기 정산하러 가보겠습니다.
Someone like me. You climb my tower and you set me free. I never, never, never know. Felt like this before. I never, never, never know. Felt a love like this. I never, never, never know. Felt like this before. I never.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사해가지고요.
아, 네. 뭐,
네.
잠시만요. 선생님 자동이체 하고 계신 거 있으신가 봐요.
원래 그랬는데 끊었어요.
해지하셨어요?
네.
네.
요거는 이제 그 기간 확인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냥 중간 관리비랑 요거 장기수선 충당금이에요.
네. 장기 수선 충당금 제가 받는 거죠?
네, 그건 받으시는 거예요.
세입자니까. 네.
이쪽에다가 계좌 이체 주시면 되세요.
네. 미납금 삼월 것도 내야 되나요?
어, 네네. 만약에 추후에 이중 결제가 되시면은 그거는 저희가 환불해드려요.
알겠습니다. 그 방금 이체 하긴 했는데요.
네.
혹시 그 엘리베이터 사용료도 포함되어 있나요, 여기?
네, 승강기 사용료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에요.
네, 입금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OK-TOON 이름으로 입금하신 거죠?
네. 네네. 끝인가요?
네, 다 되셨어요.
이따 그냥 짐 빼서 나가면 되나요?
음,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정산까지 하니까 기분이 묘하네요. 진짜 가긴 가나보다. 짐을 그렇게 싸도 실감이 안 가는데 간다. 으, 이제 세입자가 아니라 내 집으로 갑니다. 이제 뭐하지? 아침 여덟 시부터 지금 열 시인데 벌써 두 시간이 훌쩍 지났네요. 저 선생님, 혹시 제가 아까 신발장에 그 청소기 헤드 있잖아요.
네. 네.
두고 가달라고 했는데 가져가신 것 같더라고요. 혹시 여기에서 금방 찾을 수 있나요?
안, 안에 말아놨어요.
완전 구석에 있어요?
네, 안 돼요.
아, 알았어요. 그럼 나중에는 제가 따로 빼야겠다. 네.
그냥 넘어가는 나 제법 젠틀해요.
이사하시는 분들 다 찍었어요?
네?
뭐 찍으시던데?
아, 네. 그냥 뭐 이사 가는 기념으로다가.
여기도 또 정 들으셔가지고.
맞아요.
그죠?
아, 사 년 살았는데.
뭐 어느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청라 쪽으로.
아, 청라로. 거기가 공원단지가 또 커가지고 거기 사는 분들은 안 나오시더라고.
맞아요.
<laughs> 나는 그냥 아파트 단지로서 인천 안에는 그만한 게 없잖아요.
어, 네.
그렇게 조성되어 있는 호수공원 같은 게.
그렇죠. 저는 일 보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네, 아, 그럼요. 네, 올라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마린 못.
근데 이것이 안 쌌던데?
어떤가요?
이거. 울렁울렁해.
아, 그래서
어, 기술자네.
<laughs> 보통 한 달에 집을 몇 개 도세요?
이십오 일은 하죠?
삼십 일 중 이십오 일을 하세요?
네. 사장님 집이 제일 까칠하네. 살살 조심하세요.
아, 그거 적어주신 거고.
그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All these busy people, all these busy people, all these busy people, all these busy people.
Just as bad as you, just as bad as you.
And sometimes
작별이네요. 많이 정들었는데 가겠습니다.